안녕하세요. 원익그룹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퇴사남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일일 금요일이고요. 오늘 다뤄드릴 내용은요, 원익그룹을 왜 준비해야 하는 내용입니다. 어, 원익이라는 회사는 이제 반도체를 중심으로 약 삼십 개의 계열사를 보유한 그룹이에요. 어, 절대 작은 회사는 아니다 생각이 되고요. 어, 최근 이 흐름만 본다 하면, 어, 바닥에서 굉장히 많이 올라온 것처럼 보이는데, 어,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현재 주가, 주가는 바닥권에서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거래량이 터지고 있는 상황이다. 어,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는, 어, 그룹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어, 최근에 대통령이 이제 상법 개정안, 이런 상법 개정안을 내놓으면서, 어, 대기업으로 재분류될 수 있는 가능성, 이런 가능성에, 어, 호재도 있기 때문에, 어, 그룹의 가치는 추후 엄청난 상승이 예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너무나도 좋은 기회잖아요. 이렇게 저점에 있을 때 잡아간다면 우리는 수익을 엄청나게 낼 수 있다라는 이런 좋은 기회. 자, 이런 기업들 평단만 잘 맞춰 놓는다 하면은요, 어, 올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 제이의 뭐예요? 한화그룹, 이런, 어, 그룹 까지도 될 수 있을 것이다. 어, 한화그룹 역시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 전까지는 쳐다보지도 않았을 거예요. 어, 지금 이렇게 막 엄청나게, 어, 급물살을 타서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한화라는 그룹이 엄청나게 지금 현재 관심을 받고 있는데, 어, 원익그룹 자체도 어, 충분하게 관심을 받을 만한 호재와 재무, 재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잘 준비해보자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상승하기 전에 매수 타이밍은 어딘지 체크 한번 해보고 가도록 할 거고요. 어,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잖아요. 어, 원익그룹에서도 어떤 종목이 과연 돋보이는 대장주인지, 자, 무엇인지도 함께 알아보면서요. 어, 전체적인 타점도 한번 잡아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그리고 다음 주 급등 예상 종목도 챙겨 놓았으니까요. 어, 매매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어, 한 번씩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원익그룹의 사업 영역입니다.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장비, 소재, 이차전지, 로보틱스. 어, 굉장히 재료가 많이 있는데요. 자, 이 중에 제일 제가 관심을 갖고 있는 건 원익 로보틱스의 로봇 손입니다. 어, 협동 로봇이라든지 휴머노이드에 빠져서는 안 된 이 로봇 손. 자, 작업하는데 굉장히 핵심적인 부품으로 손꼽히기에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에요. 어, 그리고 또 하나, 어, 최근에 주목할 만한 이슈가 하나 있었습니다. 자, 티엘아이 원익 티투아이 흡수 합병한다더니 삼 개월 만에 철회가 됐습니다. 어, 하지만 주가의 변동성은 없는 상태인데요. 간단하게 주가에 미치는 영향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가에 미치는 영향으로는요, 어, 합병 철회 후 주가 상승 가능성이 있다. 어, 일부 투자자들의 지배구조 희석, 어, 우려가 해소됨으로써, 어, 긍정적인 해석이 된다. 하지만 이제 합병 기대가 사라지면서 다른 하락이 발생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요. 합병으로 인한 시너지가, 어, 사라지기 때문에 실망 매물, 자, 이런 것들에 기대했던 분들의, 어, 실망 매물이 쏟아질 수 있다라는 이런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지만 주가의 변동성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은, 어, 긍정적인 해석으로, 어, 다가오지 않았나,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상 이 티엘아이가 원익 디투아이를 흡수한다는 건 애초에 불가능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어, 물론 티엘아이의 반도체 기술로, 어, 원익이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었던 부분은 맞습니다. 어, 그런데 티엘아이의 이슈, 이십사 년도에 횡령 배임 이슈가 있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추후 법적인 리스크도 존재할 것이다, 이렇게 판단했을 수도 있겠고요. 어, 요약하자면 이제 원익은 이제 비상장 법인들을 상장시키면서 이득을 취하려 했으나, 어, 무산이 된 거고요. 어, 티엘아이는 어, 부채가 높은, 어, 원익 디투아이를 떠안기에는, 어, 굉장히 많은 부담이 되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철회가 되지 않았나, 아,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음, 칠월 일일 진행하기로 했던 원익 디투아이의 흡수 합병을 철회했다. 자, 그런 이후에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칠월 일일 날 이렇게 강한 상승 십팔 퍼센트의 급등이 나와 주었고, 그 이후에 이런 조정이 발생을 한 건데, 어, 사실상, 어, 주가의 변동성은 크게 작용하지 않고 있다. 자, 철회가 사실 큰 의미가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어, 아까 보여드렸던 대로, 어, 합병을 원하지 않았던, 음, 지배 희석구조, 어, 우려 때문에, 어, 원하지 않았던 일부 투자자들의 이런 긍정적인 해석으로 자, 강한 상승이 나와 주었다. 자, 그 이후에 변동성 없는 흐름을 지속적으로 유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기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 제가 매매 대응 라인을 적어 드렸고요. 어, 원익홀딩스, 자, 오천구백 원 위로 올려놓았습니다. 현 시점에서 신규 진입 가능하니 매매 참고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제가, 어, 올려드렸어요.
칠월 구일날 자, 후, 조정 이후에 다시 이 금액 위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신규로 접근 가능하니 매매에 참고해 주셔라. 자, 이거는 신규 기준이에요. 자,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제가 여러 차례 이 초록색 동그라미 이렇게 타점을 세 번이나 제시를 해 드렸습니다. 올라오기 전에 미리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던 부분들. 자, 그 이후에 현재 어, 아래 미리 잡았던 요 주가까지 어, 내려오지 않았어요. 이 금액대에 내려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내려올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서 대응하실 수 있는 이 라인들을 제가 설정해 드렸고요. 어, 이렇게 설정해 드린 라인 위에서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 전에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잡아 보셨다면 어, 이렇게 상승이 나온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잡았을 경우에 추후 상승이 또 나온다라고 하면 이 금액대는 다시 오지 않을 금액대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설정해드린 라인, 그리고 매수해야 되는 상황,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자, 이런 것들을 제가 소통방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어, 여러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매매 가능하니 참고해 주세요. 자, 이런 거 보시면 여러분들은 매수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제가 오늘도 말씀을 드려요. 자, 칠월 십일일 날 어떻게 말씀을 드렸느냐. 자, 이십일선에서 잘 지지받고 있고 미세하지만 우상향을 진행 중이다. 자, 추가 상승이 나올 거라 생각이 되고요. 아직 진입 못하신 분들은 신규 진입하셔도 좋을 것 같다. 그러면 오늘도 매수를 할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쵸? 어, 지금은 뭐 큰 폭의 어, 변동성이 없기 때문에 지금 요 언저리 오천구백 원 언저리에서 여러분들이 매매해 놓으신다면 자, 이런 상승이 나온다 이거예요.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올라갈 구간이 아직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고, 자, 이렇게 많이 남아있습니다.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고, 왜 원익 홀딩스를 사야 되느냐. 자, 주봉에서도 이제 막 매물대를 소화해 가면서 어, 뚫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다. 자, 그리고 월봉으로 봤을 때도요, 여러분들 이제 바닥권에서 거래량 동반 터트려 주면서 이런 상승 나와주고 있다. 그쵸? 자, 올라갔사니 아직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 원익홀딩스 재료 어, 굉장히 좋다 말씀드렸고요. 어, 원익 외에도 어, 엄청나게 재료 많이 있는 이런 뭐 원익홀딩스 그리고 원익, 원익 아이피에스 어, 지금부터 한번 음, 체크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익.
자, 원익도 엄청나게 음, 많은 음, 상승을 보여주었지만 어, 추가적으로 더 갈 수 있는 어, 바닥권에서 지금 들어온 거래량 대비 아직 폭발적인 상승은 나오지 않았다. 그리고 원익이 일시적으로 지금 조정을 받고는 있긴 한데요. 제가 앞에서 어, 잡지 못했던 구간에서 다시 신규 타점을 제가 잡아드렸어요. 어, 원익을 어디서 제가 다, 다시 잡아드렸었냐. 자, 이렇게 어, 상승이 나왔을 때, 자, 조정 이후에 일 차 매수 사인 드리고 나서 어, 추가적인 이탈 없이 수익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 칠천칠백 원 부근 뚫고 올라가주면 더 좋을 것 같다. 제가 설정해드린 칠천칠백 원 여기 쌍바닥을 지금 찍어주고 다시 한번 상승 도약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 만원 일단 일 차 만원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어, 그렇게 체크를 해 보실 분들은 칠천칠백 원 언저리에서 매수가 들어가줘야겠죠. 그래야 여러분들이 매도할 수 있는 어, 타이밍을 노려볼 수 있다. 자, 원익 일 차 매수 사인 드렸다. 자, 이렇게 사인 드립니다. 하락이 멈추는 의미 있는 캔들이나 의미 있는 구간 형성이 됐을 땐 제가 가차없이 그냥 매수 사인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매수 사인만, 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매수 사인만 체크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 영상 저 영상 막 돌려볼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이 영상 저 영상 돌려본들 어차피 여러분들이 매수해야 되는 금액 결국에는 똑같습니다. 어? 다른 영상을 보든 이 영상을 보든 어차피 여러분들 매수할 거 아니에요. 그죠? 이 영상을 봐서 매수를 하건 제 영상을 보면 매수를 하건, 자, 이렇게 막 찾아다닐 필요 없이 제가 소통방에서 알려드리는 이 매수 타점만 보고 여러분들 매수하시면 수익이 나온다 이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원익, 다음 종목은 원익 피아이, 아, 아이피에스입니다. 아, 원익 아이피에스도 제가 원익, 음, 아이피에스도, 어, 해당 라인 지지받아주고 있고요. 밑에서 매매하신 분, 못하신 분들은 현재 구간에서 일 차 매수 가능하다. 자, 앞에서 이미 잡아드리고, 어, 이런 조정, 음, 세게 왔었어요. 어, 왔었지만 어차피 라인 설정해드린 이후에 지지받고 지지받았다가, 어, 이 의미 있는 구간을 뚫고 내려갔기 때문에, 어, 비중 축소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었고요. 어, 이런 거래량, 바닥권에서 들어온 거래량, 어, 이런 거 믿고, 어, 충분하게 다시 기다릴 수 있었던 부분이고, 자, 이렇게 거래량 없이 빠지는 거는 제가 의미가 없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거군, 더군다나, 어, 바닥권에서 지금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원익 그룹이기 때문에 어차피, 어, 중장기 투자, 어, 이런 포지션으로 끌고 갔으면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다시 재차 올려놨을 때 거래량이 한번 더 터져요. 의미 있는 구간에서 터진다 이겁니다.
자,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을 때 여러분들 체크해서 매매해 볼 수 있었고, 매매를 못 하셨다면 이런 해당 구간 다 다시 뚫고 올라가면서 거래량이 터졌던 이런 구간에서 다시 잡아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해당 라인 알려드렸고, 원익 아이피에스 조정 후에 이제 언급해드렸던 라인 위로 다시 올려놓았다. 지속 홀딩 해주시면 어, 됩니다. 더 갈 수 있다. 이렇게 언급을 해드렸어요. 자, 그리고 오늘 상승 나와주면서 다시 이만 팔천백오십 원 위에서 어, 움직임을 보여줄 거로, 어, 것으로 어, 생각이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이제 원익 머티리얼즈입니다. 어, 원익 머티리얼즈도 제가 이 해당 라인 딱 설정해드리고 이렇게 지지 받아주고 오늘, 어, 삼 퍼센트의 상승이 나와 주었는데요. 자, 이렇게 오늘 삼 퍼센트 사실상, 어, 큰 금액 수익은 아니죠. 음, 큰, 그런 금액, 어, 큰 수익은 아니라 생각이 되는데 지금이야 큰 수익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이 되겠지만 주가가 내가 맞춰놓은 평단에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준다. 그러면 여기까지 상승이 나와주게 되면 엄청난 수익이 발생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맞죠? 자, 한화그룹이나, 어, 바닥권에서, 어, 이렇게 움직임을 보여주고 상승이 나왔을 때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겠냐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여러분들이 매집을 같이 들어가 주신다면 세력은 어차피 바닥권에서 이렇게, 어, 돈을 썼기 때문에, 어, 위에서 팔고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죠? 손해 절대 보지 않는 이 세력 등 올라타서 우리 같이 수익 보자 이거예요. 아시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 바닥권에 포진되어 있을 때, 아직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 않을 때 여러분들 이렇게 사인을 드릴 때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돼요. 음, 현재가 일, 신규 일 차 진입 가능 구간이다. 매매에 참고해 주셔라. 어, 라인 설정해드리고 이렇게 지지받는 거, 어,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어, 이런 믿음을 가지고 매수를 진행하셨다면 어제는 일 퍼센트, 그쵸? 어제는 일 점 팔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왔지만 오늘 추가적으로 더 상승 나와주지 않았습니까? 그쵸? 이렇게 추가적인 상승 지속적으로 만들어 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어, 해당 라인 지지받아주는 이 라인에서 여러분들에게, 어, 매수하셔라. 자, 이렇게 알려드리면 여러분들은 매수만 진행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대표적인, 어, 내용 한번 보여드릴게요. 온코닉 테라퓨틱스입니다. 이 라인에서 제가 지지받아주는 것을 포착을 하고 이만 팔백 원 여기 중요한 의미 있는 구간이다. 여기서 매수하면 된다.
어, 소통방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리는지 한번 보세요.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 어, 역시나 의미 있는 라인에서 반등 나와주었고 근접한 라인에서 잡아야 된다 하는 이유들이 바로 이런 거다. 자, 이렇게 지지받아줄 때 상승 나와줄 때 제가 어, 추가적으로 아래에서 잡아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기존 보유하신 분들이 홀딩 유지할 수 있는 음, 체크 라인이니 매매 참고해 주셔라. 자, 지지받고 어, 이탈되지 않으면 상승이 나온다. 말씀을 항상 드렸고요. 어, 해당 라인 지지받은 이후의 결과물이다. 결과물 어떻게 됐습니까? 지지받았을 때 재차 언급을 해드렸었고 근접한 라인에서 매수하면 된다. 그리고 나서 이 상단 이만 사천 원 때리러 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이만 사천 뚫고 전고 때리러 왔잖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어, 홀딩 사인 드린 결과물이다. 어, 매매하신 분들 축하드리고 전고에 도달했으니 분할로 수익 챙겨가면서 하실게요. 자, 오늘 금요일, 그쵸? 금요일날 어, 우리도 차익 실현, 음, 분할로 차익 실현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어, 수익이 나왔다는 건데, 그쵸? 자, 이만 팔백 원부터 전고까지 보세요. 어, 여기서부터 어, 삼십육 퍼센트 여기서 잡으셨다면 여기서도 수익 실현할 수 있었고 해당 라인에서 수익 실현할 수 있었고 끌고 오셨다. 홀딩 사인 드렸잖아요. 그죠? 끌고 오셨다 라고 하면 삼십오 퍼센트의 분할 수익 실현할 수 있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추가로 더 가면요, 여러분들 이 전고 뚫고 이 뚫지 못했던 쓰리봉 뚫고 상승 나와준다. 그러면 이거 삼십육 퍼센트 만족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응? 여기서 얼마나 더 갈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어, 새로운 역사적 신고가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라인, 근접한 라인에서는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지속적으로 알려드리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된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 돈을 벌 수 있다 이거예요. 아시겠죠? 음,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어, 퇴사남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 대응도 받아보시고, 어, 새로운 타점까지도 받아볼 수 있는 퇴사남 소통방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어, 들어오시는 방법은 퇴사남 소통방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오, 자, 문자 칠이라고 남겨주셔도 되겠고요. 어, 원익이라고 남겨주셔도 되겠습니다. 어, 또는 소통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다 입장 도와드릴 거예요. 무료로. 무료로 제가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돈 벌 궁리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전적으로 일체 받는 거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너무나도 유리한 상황이다. 저를 활용하신다면 여러분들 하반기에 돈 많이 벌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선 이런 중장기 투자하는 이런 것만 제가 올려드린 게 아니라 어, 급등 엄청나게 빠르게 상승 나올 수 있는 이 에이티엠을 매일같이 올려드리고 있다 이거예요. 자, 칠월 구일 수요일 날 매매할 수 있는 종목 이브이 하이스틸, 비트박스, 삼륭물산, 애경케미컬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삼륭물산 여기 딱 있죠. 자, 이렇게 딱 있는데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삼륭물산 그냥 상한가 어, 때려주었다. 오늘 칠월 십일일이고요. 그쵸? 제가 올려드린 날짜는 칠월 십, 아, 칠월 구일입니다. 자, 이거래일 만에 이렇게 상한가까지 나오는 종목들. 자, 실패를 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어, 실패를 한다 하더라도 제가 추가적으로, 어, 수익 나올 수 있게 대응까지도 도와드린다 이겁니다. 어, 이 종목을 실패했었어요. 어, 해당 종목 그렇게 음, 보시게 되면 이엠, 어, 이엠엔아이, 스맥 이 두 종목 실패했습니다. 자, 칠월 팔일 날 실패를 했었는데 스맥 제가 대응 라인, 음, 적어드리면서, 어, 이런 해당 라인 왔을 때 근접한 라인에서 일 차 매수 또는 이 차 매수 가능하다. 스윙 투자 가능하다. 자, 그런데 오늘 바로 급등이 나와 주었다 이겁니다. 자, 오늘 십일일, 자, 삼 거래일 만에, 어, 대응 충분히 할 수 있었고, 오늘 이, 어, 이엠엔아이, 어, 이름이 좀 어려워요. 음, 이엠, 이엠엔아이. 자, 이것도 해당 라인 설정해 드렸었는데 아직 이탈이 없는 상황이에요. 어, 혹여라도 이 종목을 매매하신 분이 있다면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추가 매수 들어가도 괜찮은 구간이다 생각이 되고요. 어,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져 주었다. 자, 이런 종목은, 어, 사, 사야 돼요. 어, 사야 되는 겁니다. 어, 추가적으로 상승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놓치지 말고, 어, 해당 라인 체크하셔가지고, 어, 매매하시면 되겠고요. 어, 이렇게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어, 물린 분도, 어, 존재할 겁니다. 어, 물린 분들 대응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다. 자, 어, 신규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오늘, 어, 이엠엔아이 매수하시면 일 차 여기서 매수하시면, 어, 사, 수익 나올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다음 주 여러분들 매매하실 수 있는 종목으로, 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매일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음, 이런 종목도 오늘, 어, 할 수 있게 매매할 수, 하실 수 있게 제가 미리 올려드렸었다. 근데 유, 유엔에이아이, 자, 이거는 오늘 매매할 수 있게도 올려드렸었고, 어제, 어제 십, 칠월 십날, 자, 이때도 제가 올려드렸어요. 어, 연일 제가 올려드렸었는데, 오늘, 어, 뉴엔에이아이 한번 보겠습니다. 뉴엔에이아이. 자, 연일 이렇게 상승 나와주고 있죠. 자, 칠월 십날. 자, 이날도 십팔 퍼센트 급등. 자, 이날도 십구 퍼센트 급등. 자, 이 이유가 뭐예요? 윗꼬리가 발생했을 때, 자, 이런 것들, 돈이 나갔나 안 나갔나? 어? 돈이 안 나갔다라는 건 뭐예요? 세력들이 아직 고점이 아니다. 자, 이런 증거물이다. 어, 돈이 안 나간 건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봐도 된다. 윗꼬리 이론상 이렇게 윗꼬리가 나오면 하락이 나온다. 어, 도망갈 이유가 없다. 그 이유는 돈이 나가지 않으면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빠르게 수익이 나올 수 있도록 제가 명, 연거푸서 올려드리는 이유입니다. 매일같이 상상 에이티엠 무료 인출 서비스. 자, 오늘도 십구 퍼센트 상승이 나와 주었는데 백만 원만 매수를 했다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십구만 원 수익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자, 너무나도 돈 벌기가 쉬운, 음, 상황이다. 자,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이런 종목까지, 어, 챙겨 보실 수 있겠고요. 어, 우리 기술 투자 지금 스테이블 코인으로 엄청나게, 어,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 자, 여기서 제가 영상에서 올려드린 거예요. 자, 어디서 체크를 해보셔야 되냐? 구천육백 원 여기서 제가 매수를 진행하셔라. 자, 그러면 오늘 목표가, 어, 추후 목표가 갈 수 있겠다. 그런데 오늘 최고 만 삼천사백 원 이 목표가 뚫고 급등이 나와 주었다라는 겁니다. 그쵸? 자, 어제 매도 못하신 분들 또는 분할로, 어, 수익 실현하셨던 분들 오늘 여기까지 수익 낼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죠. 어, 밀고 내려올 때, 아, 충분해, 어, 되었다. 나는 여기까지 수익 내도 되었다라고 하시는 분들, 어, 수익 실현 충분히 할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우리 기술 투자도 엄청나게 수익이 발생이, 어, 됐던 부분. 그리고 에르코스도 지금 어, 설정해드린 라인 이렇게, 어, 강한 상승, 음, 만들어 주고 난 이후에 제가 설정, 어, 라인 하나 설정해 드렸어요. 어, 바닥권에서 이미 잡아 드렸던 종목이기도 하지만 제가, 어, 추가적으로 여기서 움직임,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이 해당 구간에서 다시 한번 시세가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만 오백 원, 어, 언저리에서, 어, 매매 진행하셔라. 어, 설정해드렸던 라인이에요. 어, 다음 주에도 추가적으로 상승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정책주이기도 하죠. 어, 정책주이기도 하기 때문에 지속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신성델타테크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성델타테크는 바닥권 이 횡보하는 구간에서 제가 잡아드린 이후에 자, 강한 상승이 나와 주었어요. 그리고 조정 찾아왔을 때 이 육만 팔천칠백 원 요 구간에서 제가 언제예요? 이렇게 수요일날, 수요일날 상승이 나오기도 전에, 자, 칠월 구일이죠. 칠월 구일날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도 전에 현재 장기 이평선 지지받고 있으니 흐름 유지해주고 있는 상황이다. 저점에서 매수하지 못하셨던 분들 현재 구간에서 일 차 매수 담아가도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린 이후에 엄청나게 상승 나왔어요. 자, 그리고 또 이 일본 특허 등록이 된 이 공지까지 딱 떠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팔만 오천 원 찍어주고, 어, 조정이 발생을 했다. 그쵸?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 때 제가 수익 챙겨가야 된다. 어, 자금 이탈 흔적은 찾아볼 수는 없지만 다시 한번 빠르게 상승하기 위해서는 칠만 육천사백 원 설정해드린 이 라인을 이탈하면, 어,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 자, 이럴 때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자, 이탈 시 어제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 챙겨가면서 하시겠습니다. 하지만 저점 보유자들은 홀딩. 자, 저점을 잡아드린 이 평단이 깨지지 않을 때까지는 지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이 신성델타테크 가지고 가야 된다. 그쵸? 굳이 평단을 훼손할 필요 없기 때문에 홀딩, 어, 시켜드렸던 부분이고, 자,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 자, 단기 차익 실현을 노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 구간에서 이탈이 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수익 챙겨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수익 실현 하신 분들은 여기까지 굳이, 어, 본전까지 밀고 내려오는 걸 지켜볼 필요가 없다. 그쵸? 자, 이런 것들 수익 실현해가면서 올라간다. 다시 잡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쵸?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대응을 소통방에서 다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좀, 어, 아시겠죠? 음, 들어오셔야 되는 이유들. 자, 원익그룹은 지속적으로 끌고 가시면 되겠고요. 원익그룹 대응 다 도와드릴 테니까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그 이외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뭐 단타라든지, 음, 에이티엠, 여러분들이 수익 낼 수 있는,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제가 챙겨 드릴 테니까, 자, 얼른 들어오셔가지고, 어, 다음 주 또는, 다음 주 또는 하반기 잘 준비하셔가지고, 어, 수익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 다음 주 대응은 다음 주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부탁드리겠고요. 어, 이상 퇴사남이었습니다.